자, 이어서 KCC의 스타팅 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KCC의 남자 최준용 선수와 함께 이호연, 라건아, 송교창, 허웅 선수가 가장 먼저 나오겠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장소가 잠실이 됐는데 이제 그 상대팀을 향해서 이제 날카로운 창을 드러내야 하는 최준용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SK와 부산 KCC 두 팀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 tip-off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예, 허웅 스위치 코너 바운드 패스 더블 팀 외곽으로 최준용 림 조준 석점!
자, 스위치로 맞대응하고 있는 SK입니다.
SK 상대 3점으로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까지는 성공시키지 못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김선형 흔들면서 파고듭니다. Floater 김선형 안 들어갔어요. 최준용 빠르게 찔러줍니다. 이호연 득점!
자, 최준용의 아주 강력한 포효. 자, 최준용의 농구 센스를 볼 수 있는 멋진 장면이네요.
그렇습니다. 허웅 선수의 첫 번째 개인 반칙.
자, 지금 최준용이 페이크를 한번 수비수로 속인 후에 오픈을 만든 후에 아주 멋진 세레모니와 함께 기분 좋은 득점을 성공시키는 장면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저 바운스 패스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A패스까지. 외곽 워니의 오픈 찬스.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KCC.
자, 지금 KCC는 사이드로 몰아주는 수비를 하는데,
김선형. 김선형 floater 짧았어요. 리바운드 최준용. 그리고 달립니다. 최준용이 성큼성큼 달립니다. 그리고 직접 해결합니다.
자, 오늘 리바운드 이후에 coast to coast를 하면서 멋진 마무리까지 최준용의 큰 장점이죠.
지금 SK 턴오버 달리는 이호연 선수입니다. behind back 패스. 자, 최준용 선수가 지켰고 골밑 득점을 가져갑니다.
자, 지금은 턴오버가 나올 수 있었.
후에 kick out wide open 자밀 워니 석점 빗나갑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파울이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최준용 선수가 계속 어필을 했고요. 전창진 감독이 작전 타임을 요청하면서 이 과정을 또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준용
그래서 속공에서 계속 득점이 나온다는 점.
예.
자, 오늘 이 속공을 누가 먼저.
워니 뒤쪽을 활용합니다. 하이패스 넣어줍니다. 워니 block shot!
와!
Block shot!
자, 소위 최준용의 아주 멋진 block shot. 그 전에 안영준의 pick and roll의 상황에서 바운드 패스도 훌륭했지만, 와, 자밀 워니를 막아세우는 최준용.
네. 와.
정말 엄청난 버티컬 점프 수비가 하나 나옵니다.
지금 포켓 패스도 예술이었거든요.
하지만 최준용이 파울 없이 이걸 또 막아냅니다.
그렇습니다. 과거의 동료를 저지했던 KCC의 최준용 선수입니다.
나옵니다.
외곽으로 catch and shoot 안영준 석점 길었어요. 리바운드 KCC.
다시 달리는 최준용 선수입니다. 그리고 no look 패스 이호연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자, 트랜지션 상황에서 아주 기분 좋은 스코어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3초, 2초, 스핀, 스텝 백, 자밀 워니 짧았습니다. 자, 이렇게 두 팀의 1쿼터가 끝났습니다. KCC가 2점을 리드하면서 1쿼터를 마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잠실에 많은 관중들이 찾아왔는데, 자, 그거에 걸맞는 아주 좋은 승부가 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밀 워니 밀고 들어갑니다. 왼손 레이업 실패했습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자, 또
이승현이 빠르게 앞쪽으로 최준용. 두 명 사이를 파고듭니다. 터프 샷 파울.
최준용의 아주 저돌적인 돌파, 트랜지션 상황에서 자신감이 넘치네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림 어택 하는 순간에 최준용 선수가 굉장히 좀 과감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굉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최준용. 오늘 벌써 7득점에 9리바운드, 3어시스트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1쿼터에 기록한 이 9리바운드에 자꾸 눈이 가네요.
예. 그렇군요.
본인이 오늘 얼마만큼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상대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지의 장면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 아, 예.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라건아가 전성기 모습을 좀 보는 것 같네요.
비하인드 백 드리블 김선형 외곽으로 catch and shot 허일영 높은 포물선 빗나갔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빠르게 앞쪽으로 최준용이 달립니다. 최준용 showtime!
자, 하지만 최준용의 저 컨테스트 이후에 달려나가서 덩크슛하고 포효하는 장면. 자, 오늘 최준용의 경기에 임하는 자세가 굉장히
눈에 띄죠?
네, 눈에 띈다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예. 예.
자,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이 멋진 덩크와 함께 오늘 경기 10득점째 완성했습니다. KCC.
깔끔하게 성공시켰어요.
그렇습니다. 안영준 사이패스 오세근 워니 쪽으로.
와!
오! 지금 반칙이에요?
자, 지금 아주 멋진 플레이가 나오는 SK. 정말 조직력이 완벽했습니다.
예, 지금은 최준용 선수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째 최준용 파울이 나오는데, 아, 정말 뭐 최준용도 완벽에 가까운 수비를 했지만 손을 치는 장면이 좀 하나 있었고요.
그렇죠. 예,
아, 정말 이 패스, 농구에서 정말 나올 수 있는 정말 멋진 장면들이 오늘 여러 차례 선보이고 있는 양 팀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쉽게 메이드까지 못 시키는 KCC입니다.
자밀 워니 스텝 밟고 쏩니다. 득점 실패. 그리고 리바운드 이후에 최준용 선수가 달립니다. 최준용 스피드 끌어올렸는데 지금은 반칙.
오, 자, 지금은 아주 자, 부상이 나올 수 있는 장면인데,
오, 오, 안 다쳐야 돼요. 예.
두 선수가 아주 같은 팀에 뭐 오래 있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장난스러운 포즈도 취해주는 아주 재미난 장면이 하나 나오네요.
<laughs> 예. 지금은 말씀하신 것처럼 coast to coast를 한번 시도해봤던 최준용 선수였습니다만 오재현 선수의 반칙이 나왔고, 지금 경기장 내에 기물과 충돌이 있었던 최준용 선수였고, 치어리더
자, 지금 허웅이 아이버슨 컷을 이용해서 갔고요.
송교창 왼쪽으로 최준용 엘보 점퍼 깔끔합니다. 최준용.
그 이후에 stagger 스크린을 이용한
KCC 남은 공격 시간은 4.6초.
앞서 깔끔한 점퍼를 성공시켰던 KCC 최준용 선수입니다. 송교창 두 명 사이를 터프하게 파고듭니다. 최준용 와이드 오픈 안 들어갔습니다. 송교창 득점.
자, 양 팀이 한 번씩 공격 리바운드에 의한 세컨 찬스 득점을 올려줍니다.
다시 공을 찾았습니다. 워니 스피드 끌어올립니다. 와, 최준용 block shot! 허웅 빠르게 앞쪽으로 이호연 트레일러 송교창!
와우! 자, 이번에는 거꾸로 KCC가 본인들의 좋은 수비, 최준용의 블록슛에 이은 트랜지션 상황에서 이호연의 아주 센스 넘치는 탭 패스에 이은 송교창의 마무리! 정말 멋진 장면이네요.
오늘 정신없는 두 팀의 공격인데 지금은 최준용 선수의 block shot부터 시작됐던 KCC의 속공이었습니다.
아, 저 버티컬 점프. 하지만
다시 한번 간격을 벌리고 있는 원정팀 부산 KCC입니다. 그러면서 전희철 감독이 작전타임을 요청했는데요. 이호연 왼쪽에 최준용, 이근휘 45도 석점!
자, 이근휘가 아주 멋진 무브에 이은 정말 좋은 3점 슛을
오세근 긴 스텝을 빼면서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최준용. 바라보는 오재현. 최부경 선수가 가로챕니다. 그리고 오재현이 잡고 달립니다. 오재현의 리버테 득점! 연속 득점!
자, 좋은 deflection에 이은 SK의 색깔.
그냥 원에 5대5로는 득점 안 되니까.
One. 집중! 야, 원할 때 앞선에서 스크린 정확히 걸어줘.
이거 한번 들어줘. 하다가 안 되잖아. 너나 나 마지막 잡지. 시간 얼마 안 남지. 드리블 백 한 다음에 널 빼놓고 양쪽 코너 세워놓고 플레이킹 하라고.
2대2 하라고? 2대2 하라.
최준용 선수가 코치인가요?
<laughs> 얼마 플레잉 코치였죠?
<laughs>
지금은? 예.
지금 코트에 참여가 안 되는데 동료들에게 전 소속팀에 의한 수비에 의한 공격법을 조금 설명한 것 같네요.
예. 반대편 돌아나갑니다. Catch and shot 코너 석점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워니. 빠르게 앞쪽으로 안영준. 안영준이 block shot. 지금은 득점이 인정.
자, 지금 파울이 선언된 KCC고요.
아, 파울이 선언됐군요. 예. 최준용의 파울이 선언됐군요.
자, 이게 정말 많은 스코어에 이기고 있을 때 한두 개 정도의 공격에 미스가 나오는 순간, 자, 이게 흐름을 완전히 바꿔주는 지금 효과를 냈고요.
예.
특히 이 안 좋은 흐름의 턴오버에 의한 자꾸 이런 득점을 허용한다는 점.
예.
자, 이 점은 KCC 선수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이 판정에 대해서 지금 납득을 못하고 있는 최준용인데, 자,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5초 남았어요. 아, SK 수비 성공! 빠르게 앞쪽으로 또 하나의 속공입니다. 오! 지금은 비디오로 한번 체크해보겠다는 심판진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가 중요한 순간이네요.
우선 최원혁 선수의 득점은 우선 실패가 됐던 상황이었는데,
아, 또 이 시간을 활용하는,
판독 결과 정상 플레이로 판독되었습니다.
자, 정상 플레이로 그냥 가는군요.
자, 이렇게 되면 그 이후에 파울이 선언되기 때문에 최부경 선수의 5반칙 파울이 선언됩니다.
네. 그러네요. 예. 자, 최부경 선수가 존슨 외곽으로 최준용. 자, 워니와의 경합 상황이었는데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위기의 파울을 얻어내면서 자유투 3개를 이끌어낸 최준용.
자메 워니 파울. 예. 자, 또 two shot을 가져갑니다. 최준용.
아, 죄송합니다. 자유투 2개네요.
예. 이제 과거의 팬들 앞에서는 최준용 선수인데 아주 강한 야유를 받고 있습니다. 자유투 1구 들어갑니다. 다시 리드는 KCC.
가라앉힐 수 있다면 정말 더 지금 더 뛰어난 활약이 예상되네요.
예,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KCC의 최준용 선수는 통산 2900득점을 넘깁니다.
아, 정말.
Shot clock 10초 안쪽. 워니 낮은 자세에 파고듭니다. 워니 왼손 레이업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시켰습니다. KCC 존슨 behind back 드리블. 오, 휘슬. 원희의 지금 이 수비 과정은 거의 슬라이딩 태클급의 그런 수비 모습이었는데, 존슨 오늘 경기 6득점인데 자유투 1구 들어갑니다. 한 점 차. 71에 71 동점입니다. 자유투 2개 성공. 존슨.
자, 이렇게 되면 공격 시간을 다 쓰겠죠.
예. 남은 shot clock 5초. 자메 워니 Euro step floater 안 들어갔어요. 존슨의 리바운드. 남은 시간 5초. 존슨 3초 2초. 존슨 와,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파울이 나왔어요. 경기 끝. KCC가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오늘 경기 기어코 이겨내고 마는 KCC. 뭐 아주 좋은 승부였다고 보여지고요.